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선배님 집입니다. 어, 장기 도전하러 왔습니다. 앞전에 장기 그 일 점 칠천에 조회수가 올라서 오랜만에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자, 자, 아, 하수 문제입니다. 만지면 만질수, 들면 들수, 만지면 또 그거 딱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자, 합니다. 어, 나 이, 이래. 자, 했습니다. 이 머리카락이 있네, 이게. 이 머리카락 아닙니다. 반칙 아닙니다. 오, 그래, 재수네.
뭐?
아, 하십시오.
그만 뭐랬노?
아, 재수네 했는데. 상 올라오네. 그쵸. 에이, <laughs> 그냥 못 주겠다. 아, 잘아 죽었다.
당연히, 당연히 저 하나 줄게.
아, 어, 그 생각 못 했네.
그 생각을 못 했어.
예. 어, 다리야. 어이구, 빨리 제살 도망가자. <laughs>
바꾸또를, 바꾸또.
빠꾸또를 하셨다. 그러면 이거 올라가 볼까? 네, 으쌰.
으쌰.
야, 하나 어디 갔나?
뭐, 야, 몇 초 걸리도 아닌데 왜 그, 그, 그.
그냥 그냥 한 소리지 형님. <laughs> 아, 여러분,
오야, 니 담배 안 푼다 있어.
응?
내는
집에 가자.
어, 오늘 하루, 하루만 보자, 친구야.
그거 풀어.
집에 가자. 우리 집 가자 다시. 우리 집으로 갑시다. 이게, 이게 담배 금년입니다 이 집은.
응.
딱 놓으면 놓습니다.
나다, 이거.
와, 대차하면은 <laughs> 내가 차가 없다 이거. 이게 또 또 또 피곤하네 이거.
차 있잖아.
<laughs> 하나 하나는 주고 찼어요 이거.
니, 니 차. 왜?
내가 차 먹으면. 아, 자, 올라가 볼까?
이제 박살 내볼까 나도. 그래, 이제 박살 났다 이제. 야, 여러분 기다려 보십시오. 이 김대호가 박살 내겠습니다. 이 선풍이 없네 형님.
어디 없다. 얘거밖에 없어, 이거.
아, 솔직히 손으로 이렇게 가리기 있습니까 여러분?
아, 따.
이 손으로 이렇게 가립니다. 가리면서 이 밑에 알 빼면서 잘 보십시오 여러분. <laughs>
지금 뭐 하는데, 지금?
장기
이 뭐하노? 와, 잘못했네.
잘못하게 안 생겼습니다 형님. 이게 제대리가 없네.
장군아!
멍구나. 아, 진짜 좋아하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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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공짜인데 뭐란 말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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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공짜입니까? 뭐야? 잘 보고 하십시오.
아, 공짜. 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아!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예.
맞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장군아! 장군아! 밀어라, 밀어!
장군아 액통!
뭐고?
여러분 액통입니다. 액통! 짜잔 짜잔 액통!
아, 저분네.
나왔나? 나왔어. 집에니까 나왔어.
자, 다음 도전자 오십시오. 다음 도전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 지지마.
예?
어?
지마.
저들이 해주라.
이거, 이거잖아요.
어. 그, 큰 거 해주라, 큰 거.
예?
큰 거 해라.
없잖아요, 이제들이가. 이, 이, 이가면 되겠구만. 이, 이 안에 물려가지고.
음, 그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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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니, 그, 이거, 그, 깔렸습니다.
하고, 니가 부, 들고 가서 버려라.
음.
예.
물 좀 내라. 뭐야. 요청을 못 받네. 아.
<laughs> 액통을 못 봤다. 자, 들면 들수, 놀면 놀습니다, 형님. 또 만지면 만졌습니다. 자, 자, 먼저 하겠습니다. 나는 또 이렇게 합니다. 자, 플레이! 셔!
아이고.
자.
멍! 아하, 그 수 뜨네. 내가 잘 아는 수네. 또 쫄밀겠네. 꼬셔야 되는데. 쫄롱 뜨네. 야, 이, 쫄롱 뜨네, 쫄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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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가라 보자. 다시 빠꾸, 빠꾸. <laughs> 끝까지 내려갈 게임이. 궁들이 이쪽으로 해야겠네. 이쪽이 강하니까. 예, 궁들이 할 때는 이쪽이 강하, 이쪽이 약하면은 이쪽이 강하니까 이쪽으로 하는 겁니다. 예. 음. 그리고 오는 순간에 이제 끝났다 나한테. <laughs> 음.
음. 이쪽으로 딱 올 거야, 이거. 딱 올 거야, 이거. 그렇지. 그럼 또 다시 올 거야, 이거. <laughs> 다시 또 한번 갈 거야, 이거. 참 다시 <laughs> 이리 와야겠네. 아니, <laughs> 깜깜하게 됐습니다. 지금 김대우 선수 또 왔다 갔다 하다 이거 이경이야. 와, 이 피곤하네 이거. 음. 자, 또 올라가 볼까? 자, 짜잔. 아, 이제 공돌이를 이제 하신다. 자, 공짜를 일단 잡숫고 공짜를. <laughs> 예, 한숨은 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또 이거 어디 가나 보자. <laughs> 음. 아, 자, 올라가 볼까? 음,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뭐, 뭐, 뭐 공짜를 뭐 갖다 주는데 뭐. 박살 내보지. 장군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그걸 몰랐네. 자, 올라가자. 와, 맞네. 차 죽었네. 아, 차 죽었네. 와, 차 죽었습니다.
장군아, 일단 못해. 어, 예, 예, 예. 어. 야, 이 피하지 못하네. 야, 이 큰일 났네. 주워야 돼. 어쩔 수 없이 주워야 돼. 가자, 가자. 아, 안 속네, 안 속아.
장군데, 씨. 아, 포무면 되지.
아이, 상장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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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제 이거 상이네. 아, 와, 이거 와, 좋네. 아. 너무지. 일 들으면 들습니다, 형님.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짠, 짠, 짠. <laughs> 나도 이거 찬 줄 알았습니다. 자, 근데 상입니다, 상. <laughs> 자, 막상 막하자. 어. 상 달라네. 상 달라니까. 상 줘보라. 줘보라. 아, 안 먹네. 큰일 났네. 자, 무서운 쫄 공격을 해.
공일공 팔공오구 일일사오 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아.